2023년 2월 28일 말씀 사무엘상 17장 50절에서 58절 제목 다윗의 승리에서 비롯된 이스라엘의 승리. 이 세상에 속해 있지만 하늘에 속해 살아야 하는 교회가 세상과 싸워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아담 한 사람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모두가 죄인이 되었고 예수님 한 분의 십자가의 은혜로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이것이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교회가 세상과 싸워 승리하는 비결은 하나님 편에 서서 용기 있게 세상과 싸우는 믿음의 한 사람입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40일 동안이나 대치하고 있었고 가드 사람 골리앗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무시하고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스라엘에 힘있고 키가 크고 좋은 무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지만 하나님 편에 온전하게 서 있는 사람은 어린 소년 다윗뿐이었습니다. 형 엘리압은 어린 동생을 나무라면서 너가 교만하여 세상 물정을 하나도 모른다 비난했지만 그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이 무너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배고파하는 사람들의 문제 해결책을 제자들에게 물으셨지만 쓸모있는 대책을 내놓은 제자들은 아무도 없었고 말씀을 들었던 장정만 5,000명, 모두 합치면 약 2만 명이나 될 수 있는 사람들 그 누구도 배고픔의 문제를 알면서도 어찌할 바를 몰랐으나 한 명의 어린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의 헌신으로 모두가 배불리 먹고 남은 것이 12광줄이나 되었습니다. 문제 해결의 능력은 하나님께 있지만 그 능력을 푸는 열쇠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 믿음의 사람에게 있습니다. 다윗이 던진 물맷돌에 맞은 골리앗은 그 자리에 쓰러졌고 다윗은 골리앗을 향하여 달려가서 그가 가지고 있던 칼을 뽑아 골리앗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골리앗 한 사람을 죽였는데 이스라엘은 사기가 하늘을 찔렀고 골리앗 한 사람이 죽었는데 블레셋은 모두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골리앗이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편에 서 있는 한 사람, 다윗으로 전쟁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크든 작든 교회마다 일할 사람이 부족하다, 뭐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말을 어렵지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저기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그 많은 부족을 어떻게 다 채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 편에 서서 담대하게 서서 달려가는 한 사람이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골리앗 같은 문제 앞에서 세상적인 눈과 지식과 경험으로 계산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울 왕과 이스라엘 군사들처럼 그냥 서서 떨고만 있을 것인가? 아니면 다윗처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도전할 것인가? 우리는 결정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골리앗 같은 문제 앞에서 이런저런 생각들과 여러 가지 감정으로 불안해하거나 힘들어하지 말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것들에 대한 의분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담대하게 일어나 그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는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